거든요. 이 조끼 빨 때 그냥 물로만 빨면 돼요. 안 그러면 이 조금 있는 방수 기능이 사라지기 때문에. 지금 제 거는 뭐 방수 기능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원래 여기 있던 플라이어가 여기 있었는데 어젯밤에 이쪽으로 꾸맸어요. 그리고 여기 자석을 하나 달고 여기 플라이어 끝에다가 이렇게 자석을 하나 달았어. 그래서 이렇게 딱 꽂고 딱 이렇게 결합되게. 마즈메에서는 이렇게 나오는 게 있는데 다른 회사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아, 플라이어는 이건 JS 건데 끝이 이게 약간 빅게임용으로 나와서 그런가 끝부분이 크거든요. 끝대가리가 여기가. 그래서 좀 갈았어요. 뾰족하게. minnow 바늘 같은 거 갈 때 이게 끝이 얇아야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플라이어도 JS 거. 협찬 감사합니다. 다이와 파우치. 아이폰 7은 들어가는데 아이폰 12 프로 맥스는 여기 안 들어가더라고요. 이건 라인 커터. 요게 부메랑 툴이라는 라인 커터인데 경험상 한국에서 파는 라인 커터 중에 이게 제일 좋아요. 제일 잘 잘리고. 그 다음에 이것도 잘 잘리는데 얘보다는 이게 좀 쓰기가 불편해. 뭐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라팔라크. 그 다음에 스냅 2호 라인 롤러에 한 번씩 뿌려서 씁니다. 스냅 여기 통에 담아서 쓰고. 중국에서 테스트한다고 받았던 웜인데 아주 좋거든요. 괜찮은데 일이 너무 많아져서 일단 수입 안 하고 있어요. 줄자 이걸 산 지가 거의 한 5년 6년 넘어가지고 못 구합니다. 요거는 찰흙인데 고무 찰흙. 카메라 옆에 꼽는 배터리에 물 안 들어가게 막을 때 한 번씩 써요. 이거는 농어형 쇼크 리더로 쓰고 있는 거. 요거는 요즘에 쓰고 있는 가성비 쇼크 리더 나이론 4호인데 강도가 16.6파운드 정도 되고 200m인데 중국 거. 근데 아주 좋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쓰고 있어요. 없어요. 이게 다예요. 아, 영덕 오랜만이야. 뭔가 이 영덕을 오면 뭔가 그 이상한 기분이 있어요. 옛날에 자주 와서 그런지. 야, 장사해변도 진짜 오랜만이네요. 아, 학도병들이요. 지금 영덕에 수온이 별로 안 좋아서 별로 낚시할 마음은 안 생기는데. 자, 4월 7일 오후 5시입니다.
<laughs> 시청자들 반갑습니다. 오늘 저기 경남에서 볼일 보고 집으로 올라가는 길에 오랜만에 그 예전에 농어를 잡았던 장소를 지나가게 됐어요. 마침 피딩 타임도 딱 시간대가 맞아서 한번 던져보고 가려고 왔습니다. 여기는 영덕의 50천이고요. 여기는 뭐 늘 유명한 포인트라서 빨리 해볼게요. 몇 개월 만에 온 줄 알았더니 생각해보니까 2년 만에 왔습니다. 2년. 몇 번 지나치기도 했었는데 와서 또 낚시해 볼 생각은 잘 안 했었거든요. 사용할 장비는 10피트 9인치 미디움 헤비 4000번에 엑스트라 기어비, 합사는 1.25, 쇼크 리더는 30파운드. 지금 표층에서 요만한 애들이 막 뛰어다니는데 타이밍이 잘 맞게 온 것 같습니다. 일단은 15g짜리 65mm. 아우, 설레는데 오랜만에. 앞에서 막 뭔가 뛰고 있어. 앞에 지금 연안 쪽은 물색이 맑기 때문에 너무 천천히 안 보여줘도 돼요. 천천히 보여줘 봐야 안 물 거야. 농어가 만약에 있다면은 저기 2선이나 3선에서 좀 수심이 있는 데서 대기하고 있다가 피딩 타임 딱 되면 연안에 와서 사냥을 하든지, 아니면 좀 브레이크 라인 같은 데 몰아가지고 아마 애들 잡아먹지 싶어요. 수심대를 표층에서 약간 한 30에서 많이 들어가 봐야 한 50cm 정도만 잠행시켜 가지고, 전에 왔을 때는 여기서 한 80m 거의 강 건너편에 던져서 잡았거든요. 오늘 4월 7일이니까 강이랑 바다가 붙어있는 이런 기수역에 농어가 꽤 있을 거예요. 80mm. 고기가 나올 만한 시간대에 딱 와서 한 2시간 바짝 하고 손맛 딱 보고 철수. 이게 깔끔해. 어디 있을까? 아, 그래요? <laughs> 종일 있어봐야 한 마리도 못 잡았다는데. 빠졌다. 아, 안 돼. 뭐야. 뭐 날카로운 바위 같은 게 있나? 터져버리네. 아, 씨. 앞에 밑걸림으로 날려 먹었던 데를 floating으로 한번 해봐야겠어. 베이트 피시가 지금 이 정도 사이즈는 되거든요. 145mm인데. 아하.
Nice. Nice. 있어, 그렇지. 있어, 그렇지. Nice. 자, 입질 한번 타고 왔는데 혹시나 해서 stop and go 하니까 바로 물었어. 있네. 그렇지. 아, nice. 자, 손맛 좋습니다. 장비가 빡센 거라서. Nice. <laughs> 있네, 있어. 예? 예, 농어요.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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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겠다, 잠깐만. 시청자님들한테 얼굴 한 번만 보여주고 가자, 잉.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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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145mm floating minnow에 나왔습니다. 어우, 씨. 으자, 으아, 어우, 제법 된다. <laughs> 아, 어우. <laughs> 작년에 잡았던 사이즈랑 좀 비슷한데? <laughs> 50요? 50 더 될걸요? 60 한 2? 아, floating. <laughs> 네. 아, 사이즈 좋다. 아, 예, 어우, 제법 된다, 그래도. 아, 힘이 덜 빠져가지고. 아, 64.5. 입 다물어도, 어우. 자, 쫙 펴도 60, 아니네. <laughs> 63. 네. 63 정도 되네. 아, nice. 자, 방생할게요. 그 아가미에 찔렸을 때는 여기 바람 불어주거나 콜라를 부어주면 지혈이 돼갖고 살거든요. 약간 지혈이 됐기 때문에 괜찮을 겁니다. 야야야, 고맙대. 아이고, 미안타. 야, 입에 공기 좀 넣어주고. 아, 가자. 가자. 아유, 살 것 같다. 한 마리 더 없나? 잘하면 있을 텐데. 한 마리가 다 했어. 이래, 다 강이 그래도 좀 넓고 수량이 큰데 한 마리밖에 없나?